강풍에 나뭇가지와 잎이 심하게 흔들립니다. 태풍이 지나간 대추나무 과수원 바닥에는 설익은 대추가 널려 있습니다. 수확도 하지 못한 나뭇가지에는 대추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입니다.
바람이 하도 세게 부니까 요 대추나무 잎새기가 다 떨어질 정도로 바람이 불었어요. 그래서 뭐 대추가 크다 보니까 다 떨어졌죠.
또 다른 대추밭에서는 자원봉사자들까지 나서 떨어진 대추를 줍고 있습니다. 바닥에 대추를 치워야 그나마 남아있는 대추 수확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.
얘는 당도가 안 나와요. 안 익었기 때문에 아직. 그래서 얘를 버려야지 돼요. 그래서 주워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이번 태풍으로 보은과 영동 등 남부 지역에서 낙과 피해가 컸던 건 불과 수확을 일주일여 앞두고 비바람이 몰아쳤기 때문입니다.
아무래도 과실 이제 수확기가 접어들고 과실 무게가 크다 보니까 바람의 영향을 좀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.
들녘의 벼도 속절없이 쓰러졌습니다. 농민은 벼 이삭 한 톨이라도 건지기 위해 손발을 걷고 나섰습니다.
이것이 물이 다 개이면은 여기서 싹이 나, 싹이. 그러니까 이제 싹 안 나라고 이렇게 세워놓는 거예요.
다행히 충북 지역의 피해는 우려보다 크지 않은 상황. 하지만 한 해 농사를 마무리하며 수확을 앞둔 시기여서 태풍으로 인한 농심의 상처는 더욱 깊었습니다. KBS 뉴스 함영구입니다.